우와. <laughs> 예쁜 거 잡았는데? 안녕하세요. 파타야 사는 주부투입니다. 여기 발리하이 선착장에 왔습니다.
와.
오늘은 아침부터 낚시하러 갑니다. 그런데 지금 코로나 가격으로 낚싯배가 원래는 3, 4천 밧 하는데 오늘은 2,000밧에, 2,000밧에 하루 동안 빌리게 되었어요. 자, 오늘 낚시 모두 잘할 수 있죠?
네!
네, 자, 출발합시다. 그래, 스피드보트.
あ、いいね、 この広さだったら。
4명이서 하기엔 충분하지.
これだったら日焼けしないんじゃね。まあ、そこでも。
오, 야네모 치이테르자.
あれ、そこに来るんだったら。
애들도 되게 안전할 것 같아, 다른 보트보다.
うん、そうだね。
아, 진짜 오랜만에 탄다. 또 새로 샀어?
아니?
엄청 많이 달렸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 엄청 긴데? 선장 아저씨는 벌써 시작했어. 꺼내는 사람이 많아서 이쪽으로 왔어요. 그렇게 멀리 가지 않는 선에서 오징어,
문어? 오징어?
오징어로
춘이 문어라고 했는데.
이렇게 두 개 달아서 한번 넣어볼게요.
달?
レッ、パレッ。
와!
아빠? 놓자마자 벌써 잡는데?
오, 슈니가 잡았어. 먹을만한데 이 정도면? 도착한 지 5분 만에 지금 4마리. 아, 슈니 왔어. 오, 슈니 똑바로 서. 아니야, 똑바로 서. 괜찮아.
아파.
오, 우리 슈니 잘한다.
엄마.
천천히, 천천히, 슈나, 천천히. 애비 어디 가게? 와, 슌. 예. 잡고, 아저씨도 잡고.
キスだ。
오, 맛있는 거다.
お、이거 맛이 これ美味しいやつじゃん。キスキスキス。おうおう、キス。おお、これはいいやつ。
오, 아, 오. 꽤 크다.
あろいな。
잡은 거.
おお。
우와, 꽤 큰데, 슈니야. 들어봐봐, 여기.
よかった、よかった、よかった。
잠깐만, 이거 먼저.
아니, 아니.
와, 슈니. 오늘의 MVP인데? <laughs> 여러분, 썸네일이에요. 아, 우와.
사진도 찍어줘.
우후. 와, 여기다 넣으세요. 우와. 엄마 낚싯대는 아무도 안 오고 있어. 이거 뭐야? <laughs> 예쁜 거 잡았는데?
엄마는 이거 잡았지롱.
おい、お、なんか違う魚が来たね。
오, 初めてじゃない그래.
お、なんかちょっと今いっぱいいる下に。群れが来てる。パリパリパリパリパリ。
아, 本当?
아빠는 새로운 거다.
うん。
좋아해.
엄마 저거 한 번도
あ、ニカ刺身アロイな。
우와, 이쁘다.
엄마 저거 한 번도 본 적 없지?
어.
เป็นลูกมันตัวเล็ก
아, 떨레. 근데 다금바리도 있네, 여기도.
근데 한 개도 움직이지 않는데?
와. <laughs> 뭐야?
신이 잡아?
상어 앉아?
상어 없어.
상어 앉아?
오, 상어 엄마 못 잡어.
오빠는 불가사리랑 조개 좋아해.
우와. 불가사리랑 조개를 좋아한대?
응.
복어다. 복어 막 물을 퐁퐁퐁 뱉는다.
그리고
아, 자, 아니 김메다.
불가사리랑 조개한테 독이 있는데 그걸 먹고 나서는 상어가 복어를 먹으면 그러면 상어가 죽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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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그럼 상어는 복어를 먹으면 안 되겠네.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아유, 또 속았네.
아닌데, 근데?
재밌어?
어?
재밌어? <laughs> 완전 요트가 따로 없네, 이 정도면.
왜?
요트 같다, 야. <laughs>
나 저기에
今日いっぱい釣った？
いやー、満足いかない感じだね。
ฮัลโหลพี่หนุ่ยอยู่ไหนอะ
大きいのがないから。 좀 먹고 갑시다. 우와.
食べる？
응. 꽤 많죠? 이게 슈니가 잡은 거였나?
엄마 맞아, 맞아.
맞아?
대가리는 미끼랬어.
기다려봐.
엄마 깔도.
또.
어?
우마?
超うまい。
<laughs> 또 우마?
엄마 깔도.
엄청 맛있다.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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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여기, 여기.
うまいっしょ？
와, 진짜 맛있다, 이거.
ねえ。うまいっしょ？ <laughs>
맛있어. 엄청 맛있어.
ねえ。
꼬릿꼬릿해. 장난 아니다.
半端ないよね。
응.
うまいよね。
역시 배에서 따먹는 이 회 맛이 최고지.
ねえ。
이거에도 먹어볼까?
저거 주자.
고추장.
これもちょうだい。
ทำเป็นเหรอ ทำเป็นเหรอ เอาเลยครับไม่เป็นไรครับ
ん？กินไหม？<laughs>
<laughs> 춘이야, 아. 어때? 맛있어? <laughs> 슈니야 잡으니까 더 맛있지?
<laughs>
살짝 찍어보겠어. 예쁘게 나와?
슌.
Looking down from this high. When I'm with you, when I'm with you, I'm with you. That I can't be looking down from this high.